안녕하세요. 작은 정원 가을꽃 이야기를 함께할 강사 이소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가을 정원의 모습은 어떠세요? 전 파란 하늘과 고운 단풍, 그 아래 흔들리는 구절초를 떠올리곤 하는데요. 여러분의 정원을 한층 아름답게 해줄 다양한 가을꽃들을 함께 만나보실까요? 작은 정원 속 가을꽃들입니다. 가을하면 가장 많이 떠오르는 건 빨갛고 노란 단풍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가을꽃들은 이런 단풍과 어우러져 우리의 눈높이에서 가을의 정취를 더욱 북돋아주게 해줍니다. 계절별로 정원을 바꾸긴 어렵지만 가을꽃 몇 가지를 더해 계절을 연출할 수 있겠는데요. 직접 심으면 더 좋겠지만 그럴 때, 어, 그게 어려울 때는 작은 화분이나 용기 식재해서 더욱 쉽고 편리하게 가을꽃을 연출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가을 화단용에는 가을의 대표꽃인 국화 종류나 코스모스 외에도 상사화, 꽃향유, 곰취, 솔채꽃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여러분도 잘 아시는 코스모스, 가을철 화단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구절초도 볼 수 있고요. 그 옆에는 백일홍, 솔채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큰 얼굴을 가진 에키나시아, 봄부터 가을까지 꽃이 피고 지는 분홍 바늘꽃, 노란 꽃이 귀여운 멜람포디움 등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을 정원 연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화훼시장에 가보시면 가을꽃을 더해 다양한 그라스류가 선보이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억새, 수크령, 띠 등과 같은 식물을 함께 연출하면 가을 정취를 더욱 잘 연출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드는 핑크뮬리나 댑싸리 등을 연출하면 더욱 트렌디한 정원을 만들어줄 수 있겠습니다. 저는 특히 열매 맺는 작은 식물을 식재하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다양한 열매들이 정원의 생동감을 더해주기 때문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그라스류, 그러니까 사초류로 연출한 가을 정원들인데요. 보기만 해도 가을 바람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자, 그리고 다음 사진을 보시면 빨갛게 물든 핑크뮬리랑 댑싸리를 볼 수 있는데요. 이 친구들은 한, 한 주나 두 주 정도 이렇게 식재하는 것보다 사진에 보듯이 여러 주를 함께 식재하면 더욱 멋진 경관을 연출해 줄 수 있습니다. 다음 사진을 보시면 작은 열매로 연출한 가을 정원인데요. 아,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 어, 사과인데 조금 작아요. 그쵸? 알프스 오토메라는 품종의 사과나무입니다. 작고 빨간 열매가 너무 멋진 포인트가 될 수 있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나무, 가을철에 식재하는 걸 좋아하는 나무고요. 그 다음엔 도심 속 옥상 정원에서 만난 고추랑 조롱박인데요. 이런 열매들이 정원을 더욱 아기자기하고 재미있게 연출해 줄 수 있습니다. 공간이 여의치 않거나 계절별로 이동이 필요할 수 있, 있는데요. 이럴 때는 여러분들 용기정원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용기정원이라는 것은 작은 화분이나 뭐 못 쓰게 된 어떤 식물을 심을 수 있는 어떤 것들도 다 가능한데요. 이런 용기들을 잘 활용하시면 편리하기도 하고 계절별로 쉽게 정원을 연출해 줄 수 있습니다. 이런 가을꽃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작은 팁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정원에서 핀 꽃들과 단풍가지들을 잘 활용하셔서 작은 꽃바구니를 만들어서 집안을 꾸미거나 선물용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요. 우선 단풍이 든 나뭇가지 몇 개와 화단의 핀 꽃들을 준비하셔서요. 수반이나 바구니에 잘 꽂아줍니다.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먼저 나뭇가지를 서로 엇갈리게 꽂거나 수반 안에 작은 철사들을 구부려서 먼저 넣어주시면 꽃을 고정하기가 훨씬 수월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뭇가지는 꽃보다는 약간 위로 빼주어서 가지의 선으로 감상할 수 있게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밤이나 사과, 무화과 같이 가을 열매들을 함께 연출하시면 풍요로운 가을 분위기를 더욱 잘 연출해 줄 수 있겠습니다. 꽃보다 아름다운 열매들에 대해서 알아보실까요? 자, 가을을 닮은 열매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가, 그러니까 가을 열매들은 다양한 색과 모양으로 정원을 훨, 훨씬 다채롭게 연출해 주겠는데요. 가을 열매들이라고 하면 감나무라든지 성, 석류나무, 모과나무, 산수유 등의 과실수가 있겠고요. 또한 그 사람의 눈높이에 있는 백당나무라든지 덜컥나무, 낙상홍, 산사나무, 작살나무, 꽃사과나무 등의 키 작은 나무들이 있겠습니다. 또한 이런 가을 열매들은요, 작은 새와 소동물을 위한 먹이도 되어 돼주기도 하는데요. 이는 우리가 보기에도 아름답지만 작은 생물들의 이야기가 있고 생태계에도 도움이 되는 정원 연출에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원에 열매 맺는 다양한 나무를 식재하면 계절별로 꽃도 즐기시고 열매를 보실 수 있, 있는데요. 가을철에 열매 맺는 감나무, 석류나무, 대추나무 등은 빨간 열매도 보기 좋고 열매를 따서 이용할 수도 있어서 가을 정원에 참 좋은 나무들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낙상홍, 그리고 좀작살나무, 포도나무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키 작은 나무는 우리 눈높이에서 작은 열매로 관상 포인트가 돼주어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 가을 꽃시장에 가서 만나는 풍경과 식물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을철에 꽃시장에 가보시면 수많은 국화 종류와 억새들이 가장 눈에 띄고요. 요즘 선호를 반영하듯 색과 무늬 형태가 다양한 그라스류 등이 정말 많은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사진의 첫 번째 사진의 뒤에 보시면 사철푸른 스카이로켓 향나무나 에메랄드 그린과 같은 측백나무 등도 다양한 규격으로 판매 중인 걸 볼 수 있고요. 작은 열매를 맺는 사과나무도 화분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또 아스타와 란타나, 꿩의비름 등과 같이 키 작은 초화들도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 있, 있으시겠는데요. 다양한 꽃들도 만나보고 정보도 얻을 수 있는 꽃시장에 한번 다녀오시면 어떨까요? 이것으로 오늘 가을꽃 이야기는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